그래서 저겠지만 꺾어서 해. 꺾어주세요. 눈 맞았을 때 그렇죠. 하지 말고 힘 줘도 돼요. 상황 인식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. 오케이. 아라라는 포지션에서 1대1 상황을 잡고 사이드로 쳤을 때 우리 동료의 반응, 안쪽으로 쳤을 때 우리의 동료의 반응, 요거를 좀 구분해서 할 거거든요. 오케이. 저 움직임을 잘 보시면 돼요. 따라가다가요. 사이드로 쳤을 때 내가 파포로 가서 요거 그냥 대면 하게. 이거는 이 사람이 치는 거를 보고 제가 이제 빨리 선택을 하라는 거예요. 이렇게 1대1을 잡을 때 볼이 있으면 수비 입장에서는 볼, 나, 골문. 이게 이렇게 일직선으로 돼야 막고 있는 거죠. 이거는 골 나문이 아니겠죠? 볼하고 바로 제가 골대가 있으니까 볼 나문으로 서 있기 때문에 제가 슈팅 때리기 위한 각도를 얼로 내면 좋냐면 드리블을 하다가 이 바깥으로 내서 여기서 때려야 돼요. 여기서. 이 바깥으로 내서 여기서 때려야 돼요. 여기서. 오케이. 사이드, 사이드 더 들어가야 돼. 세준아, 더 들어가야 돼. 그렇지. 사이드, 오케이. 강하게. 오케이. 너무 잘했고요.
오케이, 잡아놓고.
좋았다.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good, good.
오케이. 와, 나이스. 다 하셔야 돼서 너무 빨라요. 더 계속 더. 둘 다 너무 빨라요. 이렇게 지금 너무 빨라요, 요분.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엄지발가락으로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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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만 이동하다가 그래야 스피드 변화를 줄 수가 있어요. 그 천천히 갔다가 빠르게는 가능한데 처음부터 빠르게 가면 다음 더 빠르게가 좀 어렵잖아요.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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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확 갔을 때 이 사람도 확 가야 돼요. 저의 반응을 보고. 오케이, 해볼게요. 이렇게 갔을 때 저기 뛰어 들어가서 이렇게. 이해됐죠? 그렇지. 나이스. 1대1 잡고. 오케이. 나이스.
오케이, 아이고, 아이고.
아, 좋았어요. 좋았어요. 회원님들이 아마추어 분들 입장에서 좀 하면 좋겠다라는 거 하나만 더 추가적으로 알려드릴게요. 1대1 자세 잡고 내가 도저히 왼발 슛으로 도저히 못 때리겠다라고 하면 쳤잖아요. 이거 아웃사이드로 줘도 돼요. 이해됐죠? 밟아주기 패스의 장점은 뭐냐면 볼이 세게 안 간다는 거. 그리고 내 등 뒤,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야 전혀 밖에 있는 사람한테도 줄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세 번째 게 제일 중요해요. 밟고 나서 내가 스타트가 되는 거. 반응이에요. 그러니까 저를 이 둘 다 잘 봐야 돼요. 1대1 하죠. 저도 기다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때 이 사람한테 가서 오케이. 그럼 여기서 연결, 오케이. 여기서 쳤어, 내가. 돌죠. 밟아. 밟아를 하고 나도 스피드를 내고 갈 수 있는 거야. 이해되나요? 등 뒤에 있는 사람한테 살짝 주면서 그 주는 동시에 내가 스피드를 낼 수 있는 패스나 동작은 아무것도 없어요. 밟아밖에 없어요. 밟아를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오케이. 여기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쳤어. 근데 따라오지. 따라왔을 때 여기서 밟고 내가 일로 들어가는 거야. 이렇게 되는 이런 느낌인 거예요. 이해됐죠? 오케이, 쳤어. 이 겹쳤을 때 여기서 세게 이렇게 밟으면 좋아요. 중요한 거는 너무 미리만 밟지 마세요. 쳤어.
이렇게 너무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사람 불편해요. 꺾어 때리기 힘들어. 그래서 조금 더 교차가 될 때 대각적으로 좀 밟아주면 그대로 이 사람도 돌아나가면서 전방을 보면서 마무리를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다시 여기 회원님 다시 한번 해보세요.
아, 아니다.
기다려야 돼. 그리고 너무 저 깊숙하게 가서 치면 안 되고요. 이 반코트 잘라서 그 전에 쳐보세요.
오케이.
헤이.
두 분 nice. Good, 조심.
제가 갔지만, 일로 갔지만 밟고 이 사람들은 볼이 절로 되겠죠?
밟아.
저는 몸 틀어. 끝난 거예요. 이해됐나요? 이 사람들은 볼이 절로 되겠죠? 저는 몸 틀어. 끝난 거예요. 이게 그 밟고 들어갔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. 다른 터치로 해볼게요. 막 갔어.
오케이, 밟아.
이러면 이제 벌써 늦어. 밟아주기가 아닌 패스는 다 늦어요. 하다가도 밟고 바로 스톱. 이러면 그냥 끝났잖아요. 그죠? 가능해요. 제가 가다가도 범철한테 주죠. 범철 더블 더블 오케이 헤이 오케이 오케이 헤이 오케이 헤이 오케이 이렇게. 그래서 디테일이 첫 번째, 이 사람이 이 수비보다 먼 쪽에 발, 오른발로 주는 거. 여기다 주는 경우가 많거든요. 왼발이나 이쪽 가운데 끝나요. 그럼 못해요. 그래서 일단 수비보다 먼 쪽에 주는 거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갔다가도 이렇게 나왔을 때 먼 쪽에 주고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. 그럼 저도 또 나왔으니까 이 사람 먼 쪽에, 먼 발이 이쪽인데 여기서 이거를 여기다 줘버리면 이제 끝나요. 못해요. 두 번째 패스를 넣을 타이밍은 이 두 명의 사이로 내가 접근하는 거.
천천히.
들어갔다 나왔어. 또 들어갔다 수비도 따라오고. 오케이. 여기서 내가 한 발 나와서 여기서 그냥 나오지 않고 줘볼게요. 오케이. 이렇게 되는 거야. 안 나오고 주면. 제가 이 볼에 가는 길을 예측을 하고 한 발 나와 볼게요. 요렇게. 이 한 발 나온 걸로 안 걸리죠? 두 번째 응용할게요. 오케이. 오케이. 꺼내도 돼요, 범철쌤. 오케이. 헤이. 헤이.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처음에 브라질 가서 그 풋살 지도자 교육 들어갔을 때 저희를 가리키는 감독님이 이건 니네가 이론으로 배울 게 아니다. 브라질 여자 풋살 프로 선수들을 데리고 와서 그 중에 한 명이 브라질 풋살 국가대표였고 여자팀 막아보라고 하고 진짜로 <laughs> 설명을 했는데 저희가 수비를 하는데 저 아예 못 막겠더라고요. 누굴 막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 사람 막으려 그러면 벌써 튀겨나가 있고, 아 내가 늦었네 빨리 가면 벌써 뒷공간이 그때 알았죠. 풋살은 배울 게 너무 많다. 그리고 들어갔다 나오고 안쪽으로 들어갔다.
방금 안쪽으로 가는 거 안 하죠.
내가 요 길을 아니까. 그렇지.
안쪽으로 안 하죠.
그래. 수비는 다 자기 마크해야 돼요. 오케이. 오케이. 또 2대1이야. 2대1. 그렇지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